우리 29일자 말씀 역대하 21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21장 11절에서 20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람이 또 유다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선지자 엘리야가 여호람에게 글을 보내어 이르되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네 아비 여호사밧의 길과 유다 왕 아사의 길로 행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또 네 아비 집에서 너보다 착한 아우들을 죽였으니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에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구스에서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의 마음을 격동시키사 여호람을 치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으므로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에는 한 아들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 모든 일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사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들게 하셨으므로 여러 날 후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오매 그가 그 심한 병으로 죽으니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그에게 분향하지 아니하였으며 여호람이 32세에 즉위하고 예루살렘에서 8년 동안 다스리다가 아끼는 자 없이 세상을 떠났으며 무리가 그를 다윗성에 장사하였으나 열왕의 묘실에는 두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주 비참하게 이 여호람의 인생이 마치어지는 장면을 모습을 오늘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자녀, 그 여호람의 자녀들, 아내들 치리라. 14절이죠. 여호와가 네 백성과 네 자녀들과 네 아내들과 네 모든 재물을 큰 재앙으로 치시리라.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러니까 자신의 백성, 자녀들, 또 아내들 모든 재물을 하나님이 치시리라 예언하고 계시고요. 15절에는 이 여호람 자신을 치실 것을 또 예언하고 계십니다. 또 너는 창자의 중병이 들고 그 병이 날로 중하여 창자가 빠져나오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예언을 하시고 반드시 치실 것을 약속하시고 17절부터는 실제로 그와 같은 일들이 이루어졌음을 기록하고 있죠. 17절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과 구스에 가까운 아라비아 사람들 마음을 격동시키셔서 그들이 올라와서 유다를 침략하여 왕궁의 모든 재물과 그의 아들들과 아내들을 탈취하였고 막내 아들 여호아하스 외엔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다. 또 18절에 이 모든 일 후에는 여호와께서 여호람을 치셨고 그 창자에 능히 고치지 못할 병이 들었고 그리고 2년 만에 그의 창자가 그 병으로 말미암아 빠져나와 결국은 죽음을 당하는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죠. 하나님이 예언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그대로 여호람과 그 가족들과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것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난 이유를 11절부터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음행입니다. 음행. 음행. 영어 성경에 보면 prostitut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몸을 파는 행위죠. 음행. 이 음행, 이게 성적인 음란한 행동, 이게 음행입니다. 특별히 이 여호람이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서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했고 그래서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다. 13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이 음행하게 하기를 아합의 집이 음행하듯 하며, 음행의 죄입니다. 이 음행의 죄로 말미암아 여호람의 백성 자녀들 그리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비참한 삶을 마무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성적인 존재죠. 남성, 여성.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면서 특별히 사람을 성적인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성적인 존재. 그래서 남성, 여성, 사람의 중심에는 이 성이 있죠. 성. 그래서 이 사람의 중심인 이 성이 더럽혀져 버리면 사람의 중심이 파괴돼 버립니다. 사람의 본질이 파괴되어 버립니다. 사람은 성적인 존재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마치 사람이 성적으로 파괴돼 버리면 인생 자체가, 사람 본질 자체가 파괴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질을 받은 하나님의 그 형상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버리게 되면 그 인생 자체가 완전히 파괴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인간의 성적인 음란한 행동이나 또는 인간의 영적인 음란한 행동을 동일하게 성경은 음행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음행의 결과는 그것이 성적인 음란한 행동이든 아니면 영적인 음란한 행동이든 동일한 그 음행은 하나님의 심판을 부르는 일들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행위들은 인간성 자체를 파괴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clears throat> 인간의 본질, 인간성을 완전히 파괴하는 그것이 바로 음행이기 때문에 오늘 보면 이 여호람의 이 음행으로 말미암아 본인만 음행을 할 뿐 아니라 음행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혹한 심판을 받아 결국은 이 세상을 떠나는, 아주 비참하게 외롭게 이 세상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제가 잘 제 개인적으로 만난 일은 없습니다만 그 동성애와 트랜스젠더 생활을 하다가 그 중병에 걸려, 젊은 시절에 아주 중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시는 그런 분을 제가 본 일이 있는데 좀 비참하더라고요. 정말 그 말년의 인생이라는 게 얼마나 비참한지 모릅니다. 젊은 시절에 정말 인기도 많고 정말 노래도 잘하고 젊은 시절에 정말 그렇게 화려하게 정말 자신의 어떤 육신의 쾌락을 위해서 마음껏 소위 말하는 음행을 하면서 살다가 결국에는 큰 병을 얻어가지고 그 비참한 인생 말년을 이렇게 보게 되면서 이 음행이라는 것이 단순한 동성애뿐이 아니라 이 음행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사람의 한 인생을 비참하고 비참하게 파괴하는지 모릅니다. 이 거룩의 회복, 그렇죠? 오늘날 이 땅에 이 음행을 사랑으로 둔갑을 하고 음행을 마치 권리인 양 둔갑하는 이런 시대적인 문화는 결국은 개인의 삶뿐 아니라 우리 사회 자체를 하나님의 큰 심판으로 행복한 삶을 파괴하는 그 같은 암적인 것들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 개인이 거룩을 회복할 뿐 아니라 또한 이 땅의 거룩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 중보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여호람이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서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하였으므로 이것이 오늘날 이 땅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젊은 어린 아이들에게부터 성생활을 자신의 자유고 자신의 권리고 예를 들면 언제 성관계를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성관계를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전제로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하는 이런 시대적인 문화가 바로 여호람이 여러 산에 산당을 세워서 예루살렘 주민으로 음행하게 하고 또 유다를 미혹하게 했던 바로 그와 같은 모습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지금 학생 인권 조례 문제부터 해서 차별금지법, 동성결혼 합법화 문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을 통하여 오늘날 많은 우리 젊은 어린 아이부터 어른들에게 이르기까지 음행하게 하고 또 미혹하게 하는 이런 시대적인 문화적인 조류와 흐름들을 우리가 분별하고 이와 같은 여호람의 정책들이, 이와 같은 여호람의 전략들이 실패로 돌아가도록 우리가 함께 강력하게 기도해 기도의 어떤 대응을 우리가 함께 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우리 개인의 삶의 거룩을 위하여 우리가 깨어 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정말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서 이와 같은 비참한 그런 모습이 우리의 삶이 되지 않고 또 이 나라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 영적인 음행, 이 영적인 음행들, 하나님이 그러니까 인간의 중심에 이 성적인 것이 있고요. 왜냐하면 사람은 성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동시에 인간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와 사귐을 통하여 우리는 비로소 인간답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올바른 성적인 삶을 통하여 인간답게 살 수 있고요. 동시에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와 사귐을 통하여 우리는 비로소 사람답게 하나님의 지으신 모습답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여호람의 이 삶의 모습은 철저하게 인간의 모습이 파괴되어지는, 인간성이 파괴되어진, 창자가 빠져나오고 이런 모습들, 가정이 다 파괴돼 버리고 이런 것들이 오늘날 영적인 음행과 육적인 음행으로 인한 열매들임을 경고하고 있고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중보하며 나갈 때 하나님, 이 땅의 거룩, 우리의 거룩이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또 이 땅의 진정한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 모든 사람들마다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와 사귐들이 회복이 되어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파괴된 인생들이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파괴된 가정들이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정말 행복한 열매 맺는 그런 인생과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중보하며 나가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람의 비참한 최후를 우리들이 바라보면서 음행의 결과를 우리들이 바라보게 됩니다. 음행은 그 순간은 정말 기쁨을 주고 행복감을 줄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의 창자들이 빠져나오게 만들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재물들을 다 파멸로 이끌어가는 정말 그것이 무시무시한 죄임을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이 다시 한번 보게 되었나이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거룩이 회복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땅에 마치 여호람이 행한 일처럼 산당을 짓고 그렇게 하여 많은 백성들로 하여금 음행케 하는, 미혹케 하는 그와 같은 어둠의 역사들이 오늘 이 땅에서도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보나이다. 하나님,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악한 모든 백성들을 음행케 하고 미혹케 하는 그와 같은 정책과 제도와 문화적 흐름들을 막아설 수 있는 하나님 그런 거룩한 영적 부흥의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그 안에 진리교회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거룩한 대한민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대제사장이 되는 그런 거룩한 대한민국 통일한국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영적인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산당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어둠의 영적 기지들을 다 파괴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